태하건상이 태하건상 태하건상이 천택리께라. 태하건상이 천택리께 천택리께라 하는 거, 이 건산애를 산에 산해건자 아니요 이거. 아, 꼭대기는 할아범, 중간에 아범, 밑에는 아제비. 이걸 밟아 즐거움으로 소녀가 즐겁게 밟아 나가는 걸 말하는 게요. 그래서 천택리께라는 게. 천택리께는 그리고 그렇게 범의, 범의 꼴을 밟는 데서 불안지상이라고도 하기도 하는데, 그러니까 예의 없이는 밟지 못한다 그런 거 아니야. 무례하게 나, 나가면 안 된다. 예의를 차려서 나가야 된다. 이런 뜻인데. 범의 호미, 이 호미, 범의 꼬리를 밟아도 사람을 물지 않으니 형통하니라. 이렇게 되는겨. 여기 이제 파자를 하면 그 남물이 이렇게 일어나가지고 이렇게 막 정조준 해들어서 방아쇠 당기도 돼서 이렇게 형통한다 이런 논리책인데, 그거 뭐 그 일이 그렇게 파서 할 것도 없고, 그렇게 사람을 물지 않고 이렇게 즐거움으로서 이렇게 건산애를 밟고 나가면 요성이, 예, 그렇게 이제 사람을 물지 않게 돼서 형통하게 된다 이런 뜻이지. 단에 말하되 밟는다 하는 것은 부드러운, 이런 즐거운 부드러운 태계가 강함 산해들을 밟고 나가는 것이니 밟는 거다 이런 말씀이요. 그런 논리다 이런 말씀. 즐거움으로 하여서 하늘 사내들한테 호응하는지라. 이래서 봄의 꼬리를 밟아도 사람을 물지 않아 형통함이라 하나니라. 음. 강건함이 강건함으로 강건함을 바르게 맞춤으로 제희를 밟아야 병들지 않으면, 오래된 고질병이 아니면, 고질병처럼 되지 않으면 광명스러운 것이라. 그 이유가 있는 거야. 왜 고질병처럼 그렇게 뭔가에 집착 몰입하면 고질병이 되잖아. 거기 여기 중독 현상이 일어나서 그런 거가 아니면, 그런 식으로 되면 아니면 광명스럽다 이런 말씀이지. 본래의 뜻은 이제 병들지 않으면 광명한 것이라. 상에 말하되 상천하택이, 그러니까 말하죠. 위에는 하늘이고 아래는 피 있음이 못이 있음이 바른 형상이니 군자는 이를 보고 응용하되 상하를 분변하야 백성의 뜻을 결정하나니라, 정해놓느니라 이런 말씀이요.
소리왕 무구라 초구는 소박대기 조철한 걸음걸이 밟음으로 추진해 가면 허물 없으리라 탈이 없으리라 그렇게 해탈하리라 이런, 이런 뜻이야. 본래의 뜻은 조철한 걸음 소박대기 걸음으로 추진해 가야 상하 소복대기 걸음으로 추지로 추진해 가면 어, 홀로 가길 원함이라. 이건 무슨 자리냐? 천수 송개가 동하잖아. 그래 송, 송, 송사 불령, 불령소사를 길지 않다 그랬잖아. 초요니까. 그래 끼니만 때우고서 송사 먹는 음식 먹는 걸 가자 송사라 하는 거 아니야. 천수 송개 수천수가 엎, 엎어졌으니까. 그러니까 어, 음식을 먹는 형국에 얼른 끼니나 떼고 빨리 가 형편 해식자리. 그래서 집으로 혼자 돌아가기를 원한다 이런 뜻이요. 말하자면 일 차 하고 이 차 삼 차 안 가고 어, 집으로 돌아가기를 원한다. 조철한 거는 거기로 집에 식솔이 거늘이 있는 대로. 예, 그런 식으로 좋게 식이 풀으면 그런 식이라. 이게 소박대기 소박 놓고 간다. 아, 이 차 삼 차 가자는 거 소박 놓고 간다 이런 말씀이요. 그러니까 내가 혼자 간다 이런 말씀이지. 집으로 귀가한다 이런 뜻이 좋게 된다 이런 말씀. 좋고 좋은 방면으로 이렇게 풀으면 그렇다 이게. 혼자 또 독단적으로 가서 나쁜 것도 있을 거 아니야 이치적으로. 그래. 근데 이거 소박대 이 걸음 혼자 조철한 걸음으로 혼자 가기를 원합니다 이런 뜻이지. 예, 이 구인은 말이야, 이, 이제, 이 천래무망으로 돌아가면 처녀밭자리 입구는 어, 시골 총각놈 산전 일구는 처녀밭자리 일구는데 그거, 그걸 정조준해서 이렇게 한다는 그런 논리책인데 이걸 뭐 엉뚱한 식으로 사람들이 자꾸 풀리란 그렇게 풀으면 안 되는 게야. 뭐 안 되는 게 아니라 그러니까 뭐 자, 각자 그 푸는 방법이 틀리겠지. 그러니까 발령 이게 총알이 밟아 나가는 걸 말하는 게야. 탄탄 총알이 밟아 나가는 길이도 탄탄하거나 평탄하자 아주 쭉 곧었다 이런 말씀이요. 유인이라면 정코조 유인이라니까 정조준 하는 거 묘산자는 가늠쇠 아, 저걸 요자 여기 들은 거 두 개는 주사위 초점 하나 한, 한 구멍. 그러니까 그 한 구멍으로 저 가늠쇠를 내다보는 정조준. 그래서 방아쇠 이렇게 생긴 거 이 뒤를 확 당기는 거. 아, 그러니까 정조준 총렬 정조준 하는데 쭉 곧게 함이라서 쭉 총렬을 쭉 곧게 해잖아. 조준이 쭉 곧게 하야 함이라서 조리라. 그러니까 저 총렬에 다 말이야 저 총렬을 정, 정조준 해가지고 눈을 갖다 대고서 어, 이렇게 곧게 하는 거. 그러면 그렇게 해서 거기 총알이 쭉 똑바로 팡 쏘면 나갈 거 아니야. 아, 그러니 그런 식으로 어, 한다. 그러니까 말하자면 저 처녀밭자리 일구는 산의 연장이 그런 식으로 똑바로 나가서 정확하게 맞춰라 이런 말씀이요. 아, 그런 식으로 돌아가는 걸 말하는 게요. 그러니까 상에 말하길 정조준하여 방아쇠 당기는 총열을 쭉 곧게 하여 좋다 하면 맞출 중자에 맞출 중자 맞추는데 자연 어지럽지 않나니라 탁 들어맞게 된다 이런 말씀이지. 음양요철이 탁 들어맞든지 목도 관약을 탁 들어맞게 총알이 맞게 하든지 아, 그렇게 된다 이런 말씀이요. 예.
육삼오 묘능시파는 이게 애꾸는 말이야. 애꾸는 이게 부정한 눈이요. 이게 이효, 삼효, 사효가 다 부정한 효기 아니야. 그러니까 부정한 눈으로 보는 걸 애꾸는 한쪽 눈을 감는 거. 어, 그래가 총열에 이렇게 대고서 정조준 하려 하는 거. 아, 그런 걸 엽사가. 아, 그 정조준 하는 눈. 반응리, 쩔뚝발이. 총이 어, 저, 저, 두 개 아니잖아. 양쪽으로 짚는 저, 저 의족처럼 생긴 게 아니고 한, 하나로 이렇게 생긴 거 아니요. 아, 총열이 하나지. 이렇게 물론 쌍구형으로 나가는 것도 있다. 전체 쪽 개머리판이 하나지 두 개가 아니야. 그게 그게 외, 외, 외팔이라 말이지. 외팔이 말하죠. 쉽게 말하자면 어, 외절뚝발이 외팔이 총이다. 이건 총이고 이건 총을 대는 총에 총에다 총열에다 대고서 이 정조준하는 눈을 말하는 거야. 이거 묘, 묘, 묘농시는 이건 반응은 총이고. 아, 그렇게 해석을 하면 쉽다 이런 말씀이지. 애꾸눈도 시 잘 본다 하며 절름발이도 잘 밟아. 정확하게 이래 정확하게 이렇게 목표물을 정확하게 정조준하는 걸 한다 하니 고래의 꼬리를 밟아서 사람을 물게 될 것이니 나쁘니라. 그게 겨눠 가지고 어? 상대방을 겨눠서 자 못마땅한 사람들 그래서 음, 잡으려 하는 거. 실력도 크게 없으면서 흉하니 무인이 대군이 될라 하는구나. 무의 무장이 말이야. 사면은 무장이고 대군은 오현데 그 자리를 더 차지 말아 탈취하려 하는 한다 이런 말씀이지. 실력이 그렇게 확실하게 있지도 않으면서 그렇게 아, 정조준을 겨눠 가지고서 잡으려 한다 이런 말씀이지. 그러니까 애꾸눈이 이거 활 저 정조준하는 눈으로 총열에다 대고 밑에가 총열이지. 그러니까 리호미는 거기 저기 저 파능리는 그 거기다 대고서 이렇게 정조준해서 말이야 대군을 잡으려 하는 무장노 입장이 되더라. 그러니까 그런 건 썩 좋은 흉한 흉물이지 썩 좋은 뭐 입장은 못 된다 이런 말씀이지 말하자. 상해 말하길 조누는 눈을 한다 하는 것은 밝음둠에 부족한 것이 보는 게 정확하지 않다. 이게 한쪽 눈을 이렇게 감고서 지그시 감고서 조준하는 거 아니야. 쩔뚱빠리가 밟는다 하는 것, 총열이 이렇게 밟는다 하는 것은 더불어 행함이 부족한 것이다. 그러니까 의족을 양쪽으로 이렇게 해서 가, 가야 되는 것인데 양쪽 다리 한쪽 다리로 갈라 하는 거면 그건 뭔가 불편한 것이 있을 거 아니야. 예, 그런 논리 체계라 이게 말에 총열을 이렇게 조준하는 모습이 예, 그런 식으로도 해석이 될 수가 있다. 그러니까 국리를 어떻게 해서 푸느냐. 아, 여기에 다 관건이 있는 거예요. 이거 해석하는 게. 아, 이러면 이게 이제 요, 요, 요거 사명에서 건의 청계 그 사내들이 그 말하자면 이게 뭐요? 천택 니께지. 건의 천개로 들어야지. 종일 건건건건 사내들이 건건하게 열심히 노력한다는데요. 반성하고 한다는 데 돌아가잖아. 그, 그 건의 천개로. 그 여기서는 그게 건의 천개는 여, 그 반성하는 것이고 여기서는 말하자면 잘못하는 저, 저 잘못을 저지르는 것이고 그러니까 음악 말을 상사한테 덤벼드는 것을 말하는 거예요. 아, 아랫단, 아랫단 사람이 어, 그 자리를 한번 이제 저 넘보면서. 그러니까 그것이 저, 저 질책을 받게 되면 잘못해서 반성하는 입장으로 되는 거 아니야. 입장에서 종일 동안, 종일토록 열심히 일하면서 일해, 일하고서 저녁에 와서 후회하고 두려워하는 입장으로 된다. 이런 말이 석청량이 된다. 이런 말씀이지. 음. 아, 사람을 불어 나쁘다 하면 자리가 부당하기 때문이요. 무인이 대군 역할을 하려 든다 하면 뜻이 너무 강하기 때문이라. 이 너무 강해서 그렇게 양효 자리에 양위 자리에 음효가 있으면서 그렇게 그 음음하게 실이 나 음음하게 실이 나대가지고서 어, 바르지 못한 눈을 갖고서 어, 대어들 하는 모습이더라. 아, 바르지 못한 모습을 갖고서. 그러니까 옳은 입장은 아니, 아닌 거지, 육삼 혁이는. 예. 그러니까 막 할, 하, 귀여워하니까 할아버지 시험 꺼들라 한다 그러는 거 아니야. 어, 할아버지하고 상응하니까. 그래, 그 무릎하게 앉아 시험 꺼들라 하니까 아버지가 거기서 이놈, 애 버릇 나쁘다신다고 야단을 대치잖아. 아, 아버님 그래. 애 너무 귀여워하지 말아요. 어, 그리고 못 써요. 어, 손주딸 가지고 이게 농을 하고 있으니까. 그래, 그래가지고 시험 꺼들라 하니까 야단을 치니까 애가 울잖아. 아, 말하. 그런 식으로, 어, 이렇게 말하죠. 혼줄이 나는 거야. 그런데 이게 나중에 좋아지는 거지. 혼줄이 난 다음에 건의천으로 돌아가니까. 이거 반성하는 입장으로 돌아가니까. 예. 아, 그래가지고 이게 처음에는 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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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혼줄이 나중에, 나중에 좋아진다는 뜻이야, 이게. 구사는 이건 이 점미 붙는 걸 말하는 거야. 범이 점미 붙는 밝은 행위니 삭삭하면 마침내 좋으리라. 보노이 범이 아제비가 이제 범 역할을 하려고 점미 붙는 말 발부미나 삭삭하게 색색하잖아. 그 사람 음양이 접촉을 하려면 비, 비음을 그렇게 색색하고 낸다 이런 말씀이요. 상에 말하되 색색거려 마침내 좋다 하면 뜻이 결행되는 것을 말하는 것이다. 이런 중북계로 그래 돌아가는 거 아니야. 그 달덩이 같은 게 오잖아. 음, 마필망 해가지고 저 전류하고 상야하고 아주 월기방 마필망 둥근 달 같은 달덩이 같은 거 오는 그런 거 하고 접착을 해가지고 그렇게 말하자면 이제 행위예술을 벌여서 아버지가 역할을 하려 하는 모습이더라. 이 아제비가 이게 여기서 기술을 배워야지 지대로 된 아범이 되잖아요. 군자 호변이 될 거 아니야. 군 대인 호변이. 아, 이 지역을 협계로 본다 한다면. 아, 그런 식으로 운영이 되는 걸 말하는 게. 여기 이제 구원은 아주 캐리로 밟는 거지. 말하자면 케이크, 과단성 있는 결단으로 밟는 거지. 곧더라도 우려스러우리라. 그러니까 여기 방화공이가 큰 걸 말하는 거지. 방화공이, 절구공이가 큰 것을 절 절구하게다 밟고서 나가려 하니까 저쪽에서는 종족과 더불어 여기 함께 힘을 써서 맞이해 보려고 한다는 거. 아, 하태규계에서는. 아, 그런 식으로 운영이 되는 거예요. 쾌하게 밟아나가는 절구공이니 방화, 방화공이니 곧더라도 쭉 곧도 힘을 쓰는 놈이라도 우려스레 확 훌틀어 덤비든다 그러잖아. 그 신혼초야 그래 저, 그 말하자면 교육을 받기를. 예.
신조 이제 처음에 그 교육을 받잖아. 신랑 신부가 다 그 교육 받아가지고서 어, 어떻게 대처한다. 첫날 바람을 어떻게 치러야 된다. 아, 그 신혼초야를 어떻게 치러야 되는 걸 다 교육을 받는데 그래 확 훑어제끼라 그런다 그러잖아. 아, 그런 식으로 캐리로 밟고 나가면 고도도 우려스럽다. 예, 예, 그런 논리다 이런 말씀이지. 상에 말하길 캐한 밟음이 고다도 우려스럽다. 자리가 너무 정당하다 하기 때문일세라. 아, 나만한 힘 불끈 쓰는 머리 오른 놈이 어디 있겠느냐 이러고서 덤벼 들어보면 저짝에서 글쎄 손톱을 발짝 세워가지고 방아공기를 확 훑어본다 그러죠. 이 짝에서 저기 이가 달렸으니 거기 함부로 디밀지 말고 무릎팍부터 먼저 디밀어봐라. 그래가지고 무릎팍 디밀어 무릎팍이 확 홀게 아이고 참 무섭구나. 무릎팍이 말이야 확 홀켜제끼니 손톱으로 거기 정말 이가 달렸구나. 아, 이렇게 생각을 한다는 것이지. 아, 그런 식으로 예전에 그렇게 신혼초야 교육을 받았다. 이거 하나의 이야기지 말하죠. 아, 그런 식으로 캐리 정년은 그렇게 너무 그 가단성 있게 밟아나가는 것은 우려스, 우려스럽다. 그러니까 조심성 있게 행동하거라. 이게 돌아가는 게 하태 깊게 어긋나는 걸로 돌아가잖아요. 어긋나는 게 받는 거. 요건 상구는 이제 좋은 거지. 지나온 밟아온 길 상서롭다 상과길 그 두루 얼마나 두루 크게 알차게 잘 익어서 돌아가서 크게 좋다 하면 좋으리라. 크게 옮기라 이러니 그게 두루 얼마나 알찼다 하면 크게 좋으리라 이런 뜻이야. 둥그렇게 돌아가면 가을날에 곡식들이 잘 익은 걸 말하는 게 알차게. 상에 말하되 크게 좋은 것이 상의 존재거니 이제 그 인태해 끌어다 먹는 큰 경사로움 있으리라. 큰 경사로움을 만남이 있으리라. 이제 그럼 이 일 차 가 생산했으니까 이 차 가공으로 들어갈 거, 들어갈 거 아니야. 인태가 와가지고 맷돌이 와가지고 갈아 먹으려고. 아, 그래서 이제 테이태깨가 와가지고 끌고 간다 이 말이야. 그럼 갈아가지고서 이제 그리고 애들 좀 먹이잖아. 화태, 부태 이런 식으로 쭉 먹어제키잖아. 이렇게 내태 흉 이런 식으로 쭉 밑 먹어서 새기는데 상태 미령, 개질유희 이런 식으로 올라가가지고 부, 부박하고 인태, 이런 인태가 되는 거예요. 여기서 끌고 다 가는 걸. 맷돌이 끌고 가가지고 이 차 가공해 먹는 그런 말의 일 차 산업 일으킨 좋은 결실이 될 것이다. 결실이 되리라. 이런 걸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머리가 훌렁 벗어진 대머리, 훌렁 벗어진 할아범 머리처럼 된 그런 가을날에 알찬 콩알처럼 된 모습이더라. 그런 거는 이 차 가공해 먹는데 그 끌려가기 때문에 큰 경사로움이 있을 것이다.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이게 해탈을 잘한다는 뜻이겠지, 여기서는. 그런 논리로 흘러가는 게 천택리괘가 이런 식으로 여기서 이 정조준 한다는 게 이게 이, 여, 이도탄탄 유인정길 이게 이런 걸 해석을 바로 해야 되는 게 이게, 이게 총알이 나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정조준해서 탁 맞춘다. 이게 저짝에 천래무만께 산전 일구는 거 아니에요. 저 시골 총각 떡거머리 총각 놈이 산전 일구는 거. 처녀자리 처녀밭자리 일구는 거로. 그 처녀밭자리 일구려면 아, 이 연자이 그렇게 똑똑해가지고서 말하자면 그 총알 받는 게 정확하게 해서 밭자리 일고 이렇게 해야 될 거 아니에요. 아, 그래야 되지. 어, 헛, 헛, 헛구영질 하면 안 될 거 아니야. 헛손질하면. 어, 그런 걸 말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게 뭔 소리인지 엉뚱하게 해석을 해주면 그 이해를 못한다, 못, 못하는 거지. 이도 탄탄 유인정길이 뭔가. 그냥 바른 길 탄탄하야 그극한 사람이야 고곡이라. 아무그 말이 안 통하는 거요. 화두가. 화두 제시에 답이, 답하고 이 짜고 짝이 탁탁탁 들어 맞아야 돼. 풀어제끼는 게, 이치가. 그래야지 그 논리체가 맞는 거야. 그거 하고 안 맞으면, 어, 지대로 풀지 못하는 거지. 이해를 못하는 것이지, 말하자면. 예, 그런 논리다. 이런 말씀이지. 예. 유인정길은 그렇게 정조준하는 걸 말한다. 총열 정조준하는 거. 그래서 맞추는데 자연 어지럽지 않는다. 맞춰야 관형을 탁 맞추는 거나 마찬가지 아니나? 아니요. 예, 요철, 예, 아, 음양합궁되는 것이. 예, 이치가 그렇게 돌아가는 거예요. 이건 이제 애꾼이 정조준하는 총열에다 대고서 이렇게, 이건 총열이고, 이건 총열에다 대고서, 어, 한쪽 눈을 지그시 감고 이렇게 대고서 정조준하는 모습을 그, 그려놓는 거예요. 면홍시, 반응시. 예, 그래서 뭐, 이 홈이 고래 꼬리를 밟아도 사람을 물게 된다. 아, 구멍이 이 파자에 이렇게 이 다 이 구, 이, 입이 다 다른다, 이거 총구가 다 다른다, 이런 뜻, 뜻이도 되고 다 그래. 그래. 이게 흉하다에 맞추는데 무인이 대군을, 어, 대군이 되려 한다는 것. 이거 말하자면 옳지 못한 행위로, 어, 말하자면 하다가 보면 혼줄이 나는 걸 말하는 거예요. 어른한테. 아, 이, 이, 이 상효하고 호응이 되잖아요. 부정한 것이 서로가 부정한 이상에서. 그러니까 애 귀엽다고 할아버지가 애 무릎하게 안고서 어, 귀엽다고 쓰다듬으니까 할아, 어, 노응을 하니까 할아버지가 할아버지 시험을 손녀딸이 택이 택이 아니야 안깨가 손녀딸이 시험을 끊으려고 한다니까. 그리고 아버지가 이 오효에서 가만히 보고 가만히 있었겠어? 애, 그래 버릇 나빠지. 그렇게 너무 그렇게 기억해 그렇게 하지 말아요. 그럼 이놈 그걸 못 쓴다 이러고서 어디 할아버지한테 그렇게 나단을 치게 된다 이런 말씀이지. 그리고 혼쭐이 나는 거지. 거기서 애가 왜 하고 울다가도 그 나중에 잘못한 거지 알고 반성을 하게 되면 나중에 권희청께로 돌아가서 그 반성하는 역할이 되면 좋게 된다. 아, 이런 말씀이지. 그 권희청은 좋은 걸 상징하는 거 아니야? 이치적으로. 예, 그런 걸 말해준다. 이런 말씀이지. 예. 어, 여기까지 이렇게 천택리계를 급히 급히 한번 이렇게 강론을 드려봤습니다. 차츰 찬찬히 강론하려면 이 여기 여기 지금 이 녹화되는 게 곧 끊어지고 어, 재벌 강 또 이렇게 이으려면 또 시간이 많이 걸리고 그래서 이렇게 급히 급히 강론을 하고 또 다 하나 하려면 착종 강론 다 하려면 시, 길어지잖아요. 예, 그리고 또 무슨 말인지 본접하고 이렇게 간단하게 하는 말이라도 이렇게 길어, 길다 이런 말씀이에요. 예, 여기까지 천택리계를 강론해 봤습니다. 예, 강론을 마칠까 합니다..